만약 좋아하는 사람의 몸에 신이 빙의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박해민은 오랜 친구이자 옆집에 살고 있는 윤지원을 좋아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지완은 해민을 알아보지 못합니다. 해민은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창조자 재이가 지완의 몸에 빙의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사정이 있어 잠시만 여기 머물겠다고 하네요. 그런데 재이는 창조자 치고는 이상할 정도로 이 세상을 잘 모릅니다. 본래 재이가 살던 세계와 이곳이 다르기 때문인데 그곳은 날씨가 없고 계절이 없고 식사 대신 스킨십으로 기력을 유지한다네요. 그런 재이를 그냥 놔두면 언젠가 돌아올 지완이 곤란해질 게 뻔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해민은 재이를 돕게 됩니다. 그렇게 두 사람은 19세 겨울, 20세의 봄과 여름을 함께 보내게 됩니다. 좋아하는 사람의 모습을 한 낯선 사람, 그리고 언젠가는 반드시 떠나 다시 만날 수 없는 사람. 해민과 재이의 인연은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? 지금 경험해보세요. 오디오펍.